안녕하세요. 이샘 아뜰리에 이샘입니다. 자, 우리 길원형에서 반무다트 원형을 오늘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반무다트 원형. 자, 반무다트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치수는 동일하게 가슴둘레 86, 등길이 38, 앞길이 41, 유장 24, 유폭 18. 그죠? 요렇게 줄 거고. 자, 2로 가슴둘레를 2로 나눈 치수, 4로 나눈 치수, 6으로 나눈 치수, 12로 나눈 치수를 미리 먼저 내놨습니다. 그죠? 요렇게 내놓고, 유폭은 18에서 반 나눈 치수 9를 요렇게 미리 계산을 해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먼저 이렇게 직각을 그려주세요. 직각을 길게 쭉 그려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위에서부터 등 길이 38만큼만, 등 길이 38 이렇게 놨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두 선을 또 쭉 연결시켜 주세요. 길게. 길게 연결시켜 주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등 길이라 했습니다. 그죠? 등 길이 38을 놨습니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위에까지는 뭘 하느냐? 2분의 가슴 둘레, 그죠? 플러스 여유분 앞 2.5, D 2.5 해가 5cm를 더 준 치수를 놓습니다. 자, 2로 나눈 내 가슴 둘레가 43이라고 했어요. 그죠? 43에서 5cm를 더하니까 48이 되겠네. 그죠? 48 되는 점을 이렇게 놓습니다. 자, 여기서도 48 되는 점을 이렇게 미리 놔요. 그런 다음에 두 선을 이렇게 쭉 연결시켜 줍니다. 아이고, 찢어졌네. 자, 이렇게 놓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2분의 가슴 둘레 플러스 5cm. 여기서 여기까지가 38 등 길이. 자, 그런 다음에 또 위에서부터 4분의 바스트, 4분의 바스트 21.5, 그죠? 4분의 바스트 했더니 22.5가 나왔습니다. 얘를 진동 깊이 4분의 바스트만큼 이렇게 나왔습니다. 또 여기도 이렇게 21.5 이렇게 나왔으면 얘하고 얘하고를 또 길게 쭉 그려주세요. 그죠?
그랬으면 자, 우리가 여기 앞뒤가 같이 했다 했습니다. 전부 다 여기 총 길이에서 반 나누면은 48에서 반 나누면 24가 되죠. 얘를 반을 이렇게 2등분을 나눴습니다. 이렇게 요 길이를 2등분 나눠서 얘를 뒤라 그릴 거고 얘를 앞에 그릴 겁니다. 그죠? 얘를 뒤를 그릴 거고 제가 앞이라는 거 표시를 해놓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진동 깊이로 와서 6으로 나눈 내 가슴 둘레, 6으로 나눈 가슴 둘레가 14.3이 나왔어요. 여기서 4cm 더한 치수 그랬더니 18.3이 나왔습니다. 18.3이라 하는 거는 여기에서 18.3 요거를 위로 직각, 요거를 뭐라, 요소까지, 그죠? 요거를 뒷품 아니면 등 넓이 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자, 요렇게 직각을 올려놓고, 그 다음에 뒷목점 여기에서 12분의 가슴둘레, 12분의 가슴둘레를 했더니 7.1이 나왔어요. 7.1을 위로 올려주세요. 위로 올려주고 다시 위로 2.5를 나가줍니다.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12분의 바스트가 나갔어. 여기서 2.5가 이렇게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요거를 S모드자를 이용해서 여기 목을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목을 이렇게 그려주고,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어깨 경사도, 이렇게 어깨 경사도를 잡아야 되는데, 얘는 18에 여기 2.5에서 2.5에서 이렇게 18에 6이 내려오면 됩니다. 6, 18에 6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 2.5하고 요 6하고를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세요. 그죠? 그런 다음에 요 뒷품하고 어깨 경사도하고 요 교차되는 요점에서 1.5를 이렇게 먼저 한번 살짝 직각을 내려주세요. 내려준 다음에 요게 2등분점에 21.10.75 요게 2등분점에 이렇게 하나 표시를 해준 다음에 진동 이 선, 이 선, 이 선 이렇게 세 개가 맞도록 이렇게 S모드자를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맞는 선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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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암홀선을 그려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가 끝이 났고, 뒤 너치점, 백 너치점 5cm 올라온 점을 해서 백 너치점 이렇게 하나 표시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뒤는 끝이 났습니다. 자, 방향을 틀어서 반무 다트, 그죠? 반무 다트 같은 경우도 자, 앞길이하고 등길이 요 3cm 차이를 밑으로 1.5를 놔줄 거고, 이렇게 1.5만 줄 거고, 일단은 이렇게 주고, 또 위에도 1.5, 1.5, 1.5 이렇게 줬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앞길이가 되도록 잡았습니다. 그죠? 그 등 길이하고 앞길이의 요 차이, 등 길이하고 앞길이의 차이 3cm를 이쪽에 1.5 주고 이쪽에 1.5를 줬습니다. 나눠 분산시켰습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가 반무다트라고 했죠. 무다트, 다트가 없는 거잖아. 그죠? 근데 여기에 3cm를 여기에는 이때, 여기에는 길이는 또 같이 줘야 되거든. 그죠? 그래서 요 곡자를 이용해서 요렇게 얘는 그대로 살려놓고, 그죠? 얘대로 살려놓고 여기에서 얘만 요렇게 살짝 끝이 올라가게끔 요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요렇게 얘가 잘 낫겠네. 얘는 그대로 살려놓고, 그죠? 그대로 요렇게 1.5는 냅두고 요 끝은 여기가 맞아야 되겠죠. 그죠? 요런 식으로 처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걸 결국은 앞처짐이에요. 처짐을 요렇게 앞처짐으로 처리를 하는 거고, 그 전에 거는 다트로서 잡아주면서 자동적으로 앞처짐이 생긴 거고, 그죠? 요건 아예 인위적으로 앞처짐을 만들어 준 겁니다. 이게 옆선은 같게끔 하고. 자, 요게 이제는 무다트, 반무다트 요거 차이입니다. 그죠? 요렇게 한 다음에 똑같습니다. 6분의 가슴둘레 플러스 3cm 준 거를 앞품, 앞넓이, 그죠? 앞넓이라고 한다 했습니다. 그러면 17.3 요렇게 앞을 그대로 올려주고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가 얼마예요? 삼각형 모양 여기 뒷목 4분의 삼각형만큼 올라가고, 앞목 12분의 바스트를 삼각형으로 했을 때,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삼각형 같은 치수로 놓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삼각형에서 0.5 빠진 치수로 해서 이렇게 사각을 먼저 그렸습니다. 그죠? 앞목 그려놓고, 자, 그런 다음에 앞도 마찬가지로 18cm 어깨 경사도 잡아야 되겠죠. 그죠? 18cm 나가서 밑으로 6cm를 잡으세요. 6cm 잡아서 여기에 앞목 끝점하고 이렇게 쭉 연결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난 다음에, 자, 뒤 어깨가 13.5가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도 13.5가 나와야 되겠지, 그죠? 13.5 이렇게 직각을 먼저 이렇게 그려놓고, 자, S모드 자를 활용해서 요 점하고 요거는 한 3등분 정도 잡으면 거의 좀 맞더라고, 그죠? 요 점하고 그렇게 하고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놓고 그려주면은 이렇게 앞 암홀선까지 그렸습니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또 목도 이렇게 3등분 해서 살짝 그려놓고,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이렇게 앞까지 그렸어요. 그죠? 자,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너치점 3cm 올라와서 여기에 프론트 너치점 하나 표시를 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반무다트원형 완성했습니다.